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사도행전 28장 마지막 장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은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였습니다. 멜리데 섬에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 배가 파손이 됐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온 겁니다. 토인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비가 오고 날이 차매 불을 피워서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한 뭇 나무를 거두어서 불에 넣으니 그 뜨거움을 인해서 독사가 나와서 그 손을 물은 거예요. 토인들이 짐승이 그의 손에 달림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원을 얻었으나 공의가 살지 못하게 하심이로다 라고 하고 바울이 죽는 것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뜨려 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는 거예요. 그가 붙는지 혹은 갑자기 엎드려져서 죽을 줄로 저희가 기다렸더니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런 이상이 없으니까 보고 돌려서 생각하여 말하되 신이다 하더라. 이 섬에서 제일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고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유숙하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누웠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에게 쓸 것을 배에 올리더라. 일단은 바울이 뱀에 물렸는데도 상함이 없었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말하신 것 중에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라는 것도 마가복음 마지막 장에 나오고요. 또 이것은 이사야서를 생각할 때 그날이 오면은 뭐 독사굴의 어린이가 손 놓고 장난쳐도 물리지 않고 그 완전한 날 있지 않습니까? 이게 굉장히 연상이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점점 회복되고 완성되는 나라, 그거에 대해서 지금 마치 그리고 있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 우리의 쓸 것을 배에 올리더라라고 얘기를 하지만 배가 지금 다 파손이 돼 있지 않습니까? 이 섬 자체에 다른 배가 있었어요. 석 달 후에 그 섬에서 과동했다라는 게 겨울을 통과했다, 겨울을 보낸 거거든요. 알렉산드리아에서 출발해서 로마로 가는 배가 여기에 머물고 있었던 거예요. 저번에도 말씀드린 대로 11월에서 3월까지는 굉장히 위험한 때입니다. 태풍이 불기도 하고 굉장히 춥기 때문에 일단은 겨울을 보내고 로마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배의 이름은 디오스구로라는 배입니다. 디오스구로는 제우스의 쌍둥이 아들이래요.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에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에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를 만나 저희의 청을 받아 이레를 함께 유하다가 로마로 가니라. 드디어 로마에 왔습니다. 거기에 형제들이 우리의 소식을 듣고 압비오 저자와 상관까지 맞으러 오니, 상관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새 여관을 얘기하는데 이탈리아에 들어온 겁니다. 이곳까지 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울을 보고 하나님께 사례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은 자기를 지키는 한 군사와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자기를 지키는 한 군사는 백부장 율리오일 가능성이 많겠습니다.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에 높은 사람을 청하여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규모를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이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놓으려고 하였으나, 실제로 사도행전 26장에서 그 아그립바 왕이라든지, 아그립바 왕은 물론 유대의 혈통이지만 하여튼 로마에서 교육을 받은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또 총독 베스도도 만일에 바울이 가이사에게 호소하지 않았다라면은 놓을 수 있었다라고도 생각을 했고 그랬었습니다. 일단은 가이사에게 호소를 했기 때문에 로마까지 지금 호송을 돼서 온 거고요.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못해서 가이사에게 호소하며 내 민족을 송사하려는 것이 아니다. 지금 바울의 말을 이어서 보면은 모세의 율법이라든지 선지자의 글들, 이 뒤에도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될 건데, 어쨌든 이런 구약적인 말씀으로 통해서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갖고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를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서 말하는 게 우리 조상의 규모를 배척한 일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 유대교랑 기독교가 얼마나 다른데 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가? 이거는 성경을 보는 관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구약 전체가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구약을 내가 배척한 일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다 예수님에 대한 얘기니까. 근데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구약은 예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다. 예수는 우리가 기대하던 메시아가 아니다. 그렇게 다가오는 거고요. 이런 율법과 복음에 대한 얘기는 로마서부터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노니 이스라엘의 소망을 인해서. 이스라엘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26장에서도 한번 언급이 되는데요. 부활에 대한 소망이에요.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을 인해서 내가 유대인에게 송사를 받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 줄에 나오는 게 그 부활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부활에 대한 소망, 그것을 인해서 내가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저희가 가로되 우리가 유대에서 너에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에 누가 와서 너에게 대해서 좋지 못한 것을 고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다. 로마에서는 바울에 대해서 어떠한 얘기도 아직까지 듣지 못하고 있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노니 이 파에 대해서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을 우리가 앎이라 하더라. 바울에 대해서는 로마에 있던 유대의 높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었던 거고, 기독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에 대해서는 아주 안 좋게 받아들이고는 있었어요. 바울에게 너가 한번 우리에게 한번 설명을 해봐라. 그게 된 겁니다.
저희가 일자를 정하고 그의 우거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신나라 얘기를 하는 거죠. 너가 한번 얘기해봐라. 그러니까 왜 얘기를 안 하겠습니까? 돌에 맞아가면서 막 죽을 각오를 하면서 했었는데 와서 네가 얘기해봐라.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해요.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이 구약에서 말했던 거, 그게 바로 예수다라고 권하는 겁니다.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어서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 바울이 한 말로 일러 가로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로 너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것은 이사야서 6장에 나오는 구절인데요. 이사야가 하나님을 본 다음에 화로다 망하였도다, 내가 입술이 부정하고 내가 부정한 백성 가운데 거하면서 영광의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그랬을 때 스랍 중에 한 명이 불타는 숯불을 가져와서 이사야의 입에 대지 않습니까? 너의 입술이 이제는 정하여졌다. 그러니까 네가 부정하다고 하지 말라. 그때 하나님께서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그랬을 때 이사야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래 그럼 네가 가서 말해라 라고 했던 게 이겁니다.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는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것을 얘기하게 하거든요. 사실 마태복음에서도 13장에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그대로 인용을 하세요. 거기서는 그들이 보고 듣고 해가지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와서 나에게 고침을 받을까 함이라가 나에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까지 이렇게 좀 더 발전이 돼서 나옵니다. 결국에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13장에서 하셨던 말씀들은 천국의 비밀이거든요. 그래서 천국은 마치 이와 같으니 하면서 7개의 비유가 나오는데 그때 바로 전에 했던 말씀이 이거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이어서 말한 게 그러나 너희는 눈으로 봄으로 너희는 귀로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들이 너희 보는 것을 보고자 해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 듣고자 하는 것을 듣고자 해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어라. 아무나 천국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하면서 예수님이 말을 이어가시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을 이방인에게로 보내신 줄 알아라. 저희는 또한 들으리라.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데, 물론 하나님께서 그 듣게 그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안 듣기로 마음먹은 자들처럼 나왔던 거죠. 네, 그것도 하나님께서 그들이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고 고침을 받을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했던 거예요. 이것처럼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입니다. 로마서에서 이거 자세히 좀 이어서 갈게요. 어쨌든 저가 이 말을 마칠 때 유대인들이 서로 큰 쟁론을 하면서 물러갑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말을 해도 안 듣는다고 나오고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진다라는 얘기를 바울이 하니까요. 물론 29절은 어떤 사본에는 있고 없기도 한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의 새집에서 유합니다. 이태라는 거는 만 2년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2년 정도를 자기의 새집에서 유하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들을 다 영접하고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께 관한 것을 가르치되 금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도행전 마치고요. 다음에 로마서에서 바울이 로마 사람들에게 무슨 말씀들을 전했는지 그것들에 대해서 자세히 보겠습니다.